미가 예언자는 중앙 정치 무대에서 활동한 이사야 예언자와 비슷한 동선을 그려가면서 하나님의 심판 예언과 구원 메시지를 증거합니다. 미가 예언자와 예언자 이사야의 동선, 이들이 걸어가는 동선은 의의 길이에요. 하나님은 아래 세상 땅의 현실에서 자신의 길을 다니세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길을 걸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걸으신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배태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 현실을 살아갈 때 걷는 길은 세상의 여러 길이 아니라 곁길로 나아가는 우상 숭배의 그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걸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그 말은 하나님의 길을 걷는다라는 말이에요. 그 의의 길을 예레미야 예언자가 어떻게 밝히느냐? 공의와 정의와 긍휼로 밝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길이에요. 이 장 처음 하고 삼 장 시작하면서 예언자 미가는 사회적인 불의와 죄악에 가담하는 유력한 자들의 악행을 들추어내서 빛 가운데로 끌고 온다라는 거예요. 유력한 자들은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이들은 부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에요. 삼 장 일 절 이하를 읽어보면은 야곱의 우두머리들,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이 유력한 자들은 하나님의 길을, 의의 길을 지탱하는 자들이에요. 이 길을 아래 세상의 현실에서 도달하도록. 왜? 왕의 마차가 어떻게 와요? 이사야서에서 보면 이 의의 길을 타고 왕의 마차가 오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 장 이후로 하나님의 의의 마차가 의의 길을 타고 오는데 이스라엘 공동체의 하나님 나라의 중심 세력들은 지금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삼 장 일 절 이하에 나타나는 이 중심 세력들은 본래 왕의 마차가 오는 그 길, 의의 길을 수축하는 자들이에요. 그 민족과 사회와 백성들의 삶을 지탱하는 이 중심 세력들의 비열한 악행과 불의가 빛 가운데 끌고 왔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시효가 다해서 용도 폐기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와 책망과 하나님의 훈육은 우리 안에 감추어지고 누적되고 만연한 은폐되어진 죄악을 빛 가운데 드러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중간 심판적 성격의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음으로 우리를 구원시키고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복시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죄악이든 그리고 교회의 죄악이든 그 한 사회의 죄악을 빛 가운데 끌어내서 폭로한다라는 것은 더 이상 이러한 죄를 이어가지 말고 그 죄를 끌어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소리. 멸망당한 사마리아와 이 멸망당한 사마리아의 전철을 밟아가는 예루살렘이 여호와 하나님의 눈에 더러운 것이 되고 허물과 죄악의 온상이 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은폐되고 축적된 채 밖으로 드러나지 않은 진실 때문에 쌓여놓고 덮여놓고 누적되어져서 눌려진 것들은 안에서부터 썩는 것처럼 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진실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미가 예언자는 일 장 일 절에 나타난 대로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로 이어지는 역사적 동선에서 예루살렘의 은폐된 진실을 폭로하는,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은폐되고 만연한 누적된 죄악을 빛 가운데 폭로하는 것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성전을 척결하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이걸 적용을 해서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성전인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더러운 것들, 부정한 것들, 그리고 은폐된 죄악과 누적된 죄악과 만연해서 일상적으로 몸의 소욕처럼 행하는 죄악들을 온전히 깨끗하게 처리하시도록 주님의 얼굴을 구해야 돼요. 주님 앞에 준비되지 아니하는 성전들은 주님이 어떻게 하세요? 성전을 척결하는 것처럼 쓸어버리시는 거예요. 이 유력한 자들은 한 나라와 한 땅을 지탱하는 세력들인데 이 사람들이 악에 가담하면서 이 불의와 악의 유력한 자들로 나타날 때 뭐가 부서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지탱하고 있는 기층민들과 하층민들이 부서져 내리는 거예요. 그 사회를 떠받치는 기층민들, 이 사람들은 유력한 자가 아니죠. 이 사람들은 가난한 자이죠. 무명한 자이죠. 누군가에게 그 사람들을 부리는 자가 아니라 부림을 당하는 자들이죠. 이 기층민들의 생존과 희망이 부서져 갈 때 하나님의 심사숙고한 결단에서 뭐가 발생하느냐? 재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재앙이라는 저주와 심판과 진노는 그 사회의 몇 가지 죄악들을 나열하면서 그 사회와 그 백성들이 심각하다라는 하나님의 감정적 판단에서 우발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재앙이라는 것은 그 사회를 떠받치는, 그 민족과 나라를 떠받치는 하층민들, 기층민들이 인간적이고 사회적 토대가 무너질 때에 하나님의 결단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판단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다림줄은 심판하시는 그리스도인데 이 하나님의 다림줄이 이 한국 사회와 이 정권 이후에 드리워지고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서 부족함을 보이면 재앙의 때로 들어간다. 권력이 반 하나님 나라적으로 하나님의 살림 가치의 근간을 허물어뜨릴 때에 하나님은 미가가 증거하는 것처럼 자기 처소에서 사자처럼 나오십니다. 하나님 살림 가치가 부서져서는 안 돼요. 우리가 모세 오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의 살림 가치는 하나님이 누구랑 일촌을 맺느냐? 누구랑 일촌 맺어요? 고아와 과부와 객과 나그네들, 이러한 자들과 일촌 맺는 하나님의 살림 가치가 붕괴될 때에 왜 붕괴가 돼요? 이 유력한 자들이 자신의 기득권과 자신의 배를 불리면서 불의와 악과 그리고 압제와 강포를 행할 때에 무슨 소리냐? 하나님의 길인 의의 길을 내팽개칠 때에 하나님은 일어나셔서 자신의 처소에 나오셔서 일 장 삼 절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강림하셔서 땅의 높은 곳들을 밟으실 것이다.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언자들은 그 시대가 만들어내는 다양한 이슈들에 관해서 영적인 도덕적인 거룩 수치를 점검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타전되는 엄중한 경고와 심판을 예언합니다. 참 예언자 같은 거짓 예언자들과 하나님으로부터 파송받은 예언자들이 갈라지는 지점이 어떤 지점이냐? 그 사회에 만연한 불의와 악에 대한 접근 방식에서 갈라진다는 거예요. 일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부와 권력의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불의와 악에 대한 해석 차이에서 그들의 실체를 볼 수가 있어요. 그 민족이, 그 나라가 수명이 유지되고 행복하고 건강하다, 그 여부는 세상이 나타내는 지디피나 어떠한 수치가 아니라 성경은 뭘 말하고 있느냐? 이 기층민들, 하층민들, 그러니까 피라미드 구조에서 가장 밑바닥에 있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지수와 이러한 사람들을 지탱하고 있는 그 위에 중산층과 그 이상의 권력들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유력한 자들이 형제 우애적 동지감으로 하나로 결속되었을 때 그 나라와 그 민족이 행복하고 그 나라의 수명이 유지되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이렇게 모여서 진을 쳤느냐? 이게 지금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보여주는데 이 모든 지파들이 형제 우애적 연대감으로 하나님의 살림살이를, 하나님의 살림가치를 구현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 살아라는 증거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과거 가나안 땅의 거주자였던 아모리 족속들이 내어 쫓긴 이유나 소돔과 고모라 도시의 불심판 멸망은 이들이 우상숭배에 또 동성애에 성적인 문란한 죄악 말고도 뭐가 무너진 거예요? 그 민족과 나라를 지탱하는 그 결속감이 뭐에? 불의와 악으로 말미암아 붕괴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파송받은 예언자들의 추상 같은 아우라는 이 사람들은 혈연 단신으로 가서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셨다 하고 선포하잖아요. 그들에게서 드러나는 이 아우라는 이 기층민들, 하층민들의 신음과 고통의 숨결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갈릴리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이사야서를 읽어야 돼요. 영적 갈릴리라는 사망의 그늘진 곳에서 일어나는 하층민들과 기층민들이 구원의 빛을 보지 못하고 그들의 신음과 탄식에 공감하는 메시아가 갈릴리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밤의 이야기 안에 묻혀버린 자들의 신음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타전하는 예언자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낮의 이야기에 들어가지 않아요. 우리는 다 낮의 아들 뜻으로 빛의 자녀들이지만 우리의 영적인 현실은 캄캄함이 어두움, 어두움이 이 땅을 덮고 만민을 가리우는 그러한 밤의 이야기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밤의 이야기로 들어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갈릴리 출신의 나사렛 예수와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종들을 일으켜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사회와 그 세상의 불의와 악으로 만연돼서 질식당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빛으로, 하나님의 선하고 의로운 통치로 끌어당깁니다. 땅에 흘려진 피와 그리고 그 피 아래 숨겨진 탄식과 분노와 울분을 하나님은 보시고 들으시고 아셔서 하나님의 예언자를 보냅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나타나는 부와 권력을 쥔 자들, 삼 장 일 절에 나타나는 이 유력한 자들, 그 민족과 나라의 중심 세력들과 한동속이 되어서 그들의 불의와 악을 종교적으로 지지해주고 그리고 암묵적으로 승인해주는 노릇을 하죠. 거기에서 하나님의 참 예언자와 거짓 예언자가 갈라진다라는 거예요. 자, 일 절 보면 그들이 나오죠. 자, 이 그들의 밤과 낮은 전혀 다릅니다. 그들은 부와 권력자들이죠. 그래서 누군가의 소유, 밭들과 집들을 탐하여 빼앗고 차지하며 부동산과 산업을 강탈할 정도로 그 손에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부와 권력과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죠. 부와 권력과 힘은 하나님께 봉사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오는 부와 권력과 힘은 하나님의 길, 이 땅의 현실은 하나님의 길과 멀기 때문에 이 땅의 현실에서 하나님의 길인 공의와 정의와 긍휼을 지켜내고 돋아나게 하고 이 길을 열어가는 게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부와 권력과 힘이라는 거예요. 이 땅의 현실이 기울어진 운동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왕과 지도자와 힘과 부를 그들에게 위임하시는 거죠. 자, 이러한 자들이 무슨 짓을 자행을 하는가? 이들의 머리 좋은 두뇌와 약삭빠름과 고급 정보들을 가지고 그 사회를 지탱하도록 유지하는 보이지 아니하는 연대적 그물망을 허물어버린다. 어떻게? 이웃의 지계표를 옮겨가면서 허물어버린다. 율법에 보면 이웃의 지계표를 옮기지 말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나라와 민족의 지계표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그들은 은밀하게 밤에 침상에서 죄악을 꾸밉니다. 그들의 욕망과 욕심은 무저갱처럼 탐욕스러운데 그게 나타나 보여주는 그림이 뭐냐? 침상이라는 거예요. 침상. 자, 침상은 죽음과 파멸로 이어지는 자리예요. 성경에서. 그리고 거짓 예언자와 음녀로 연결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가시화되는 자리가 어디냐? 침상이에요. 침상. 권력과 부를 가진 귀족들과 중소지주들이 자신의 소유를 확장하고 자신의 탐욕스러운 권리를 위하여서 이 하층민들, 기층민들의 생명과 보금자리를 철저하게 파괴하고 유린하는가를 미가 예언자는 통렬하게 파헤친다는 거예요. 삼 장 팔 절 한번 봐보세요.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자, 이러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의 강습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능력과 정의, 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그 마음의 중심 죄악을 찔러 쪼개죠. 그래서 그 말씀의 찌름과 쪼갬 가운데에 자신의 자아가 부서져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축복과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타격 앞에 완강하게 저항하는 자들은 예언자들을, 하나님이 보낸 종들을 죽이겠지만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멸망과 심판으로 끝난다. 과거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천민의 날이 발생을 합니다. 조선에서 천민은 가장 밑바닥 인생이잖아요. 짐승처럼 취급되는 자들. 그들이 난을 일으켰다라는 것은 뭡니까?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나타난 이 진실이 그 조선이라는 나라에 만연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적인 존엄이 있고, 우리의 인간적인 존엄은 사회생활 가운데서도 예, 망가져서는 안 돼요. 우리의 인간적인 존엄과 내 존재 가치가 망가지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하늘을 향해서 호소하고 부르짖죠. 그 아우성과 부르짖음과 울분과 탄식과 분노가 임계점에 달하면 하나님은 마침내 일어나셔서 그 사회의 중심 죄악을 파헤치시면서 재앙의 때임을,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바라신다라는 거죠. 삼 절 말씀 한번 봐보죠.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래서 자기 처소에서 나오시는 하나님, 땅의 높은 곳을 짓밟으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땅의 높은 성채와 요새들과 그의 제국들이 어떻게 세워진 거예요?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삼 장 일 절을 봤더니 이러한 자들이 불의와 악으로, 불의와 악으로 자신의 성채를 세우기 위해서 누구를 짓밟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림 가치를 짓밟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이 하층민과 기층민들의 존엄과 보듬사리를 뭉개뜨려요. 칠 절 말씀 봐보세요. 이 장 칠 절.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아멘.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어떤 자예요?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 말하면은 땅의 현실에서 공의와 정의와 긍휼을 행하는 자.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 안에 무엇을 추수하시냐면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추수하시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추수하시고 그리스도의 분량을 추수하십니다. 정리합시다. 천하 모든 일에는 때와 기한이 있어요. 미가 예언자에 의하면 재앙의 때는 세상과 교회가 스스로 자초한다는 거예요. 미가는 심판만 말하지 않습니다. 구원이라는 소망을 동시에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교회와 세상을 향해 열고 있다는 거예요.